저희 케이엠그룹을 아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이천십구 년 팔월 초에 어, 제가 단독주택을 짓고 싶어서 알아보는 과정에서 인터넷에서 접하게 됐습니다.
음, 했었거든요. 그럼 이제 설계하시면서 이제 설계 담당자나 이런 거서 설계, 그다음에 인테리어 미팅도 하셔야 되고 시공도 과정에서 뭐 힘들었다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 좋았다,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?
하나부터 열까지 거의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음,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하면 이것을 도면에 제 생각을 옮겨주시는 작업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어, 전체적으로 만족했어요. 그런 부분들이.
아, 그러셨어요. 음. 근데 솔직히 뭐 저희가 백 퍼센트 만족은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사실은 이런 건 좀 부족했고 이거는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. 그게 저희한테 또 좋거든요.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개선할 수가 있거든요. 어떤 점이 좀 어렵거나 좀 불편하셨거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?
그 <clears throat> 어떤 설계를 하는 과정, 인테리어를 하는 과정, 건물이 시공되는 과정, 그 순간순간에는 분명히 불편한 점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나고 나니까 어, 명확하게 뭐가 불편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묘한데,
음. 또 뭐 누가 물어보면 소개시켜줄 의향 있으세요?
네. 저는 케이엠에서 불만이 없다 보니까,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 집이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어떤 예비 건축주들이 케이엠하고 계약을 해서 집을 시공해서 완공을 간다라고 하면 저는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
아, 그러세요?
예.
아드님은 어떠세요? 지금 마스크 좀 벗으세요. 잘생긴 얼굴을 왜 숨겨?
아니에요.
뭐 추상권이 있어요?
네.
<laughs> 아드님은 어떠, 어때요?
집이요?
네.
네, 집 생, 제가 그렇게 기대치가 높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이쁘게 나와가지고 만족도 높고 가끔 제 친구들 놀러 와도 네, 놀러 왔는데 다 이쁘다고 드라마에 나오는 집 같다고 해서 네, 지어야죠.
음. 음. 아, 놀러 왔어요? 벌써? 어. 건가? <laughs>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뭐 십 점, 이십 점, 삼십 점, 사십 점, 오십 점, 육십 점, 칠십 점, 팔십 점, 구십 점, 백 점, 백 점 만점에 만약에 우리 집을 소개한다면 몇 점 정도 줄 것 같으세요?
저는 드릴 수 있는 점수가 백 점이라면 백 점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아니, 이건 제가, 제가 드리고 싶은 점수는 한 팔십 점 정도였었는데, 먼저 주택을 건설해 본, 어, 건축주들을 만나보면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, 어, 결코 팔십 점을 줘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아유, 너무 티나는데? <laughs> 음, 음. 다른 건축주들, 예. 음.
음, 저희 집을 예, 인근에 주민들이 와서 구경한 적이 있었는데, 예, 얼마 전에 뭐 집을 지어서 자기 뭐 단독주택을 살고 있는데 저희 집 와서 구경을 하고 이런 걸 많이 있었는데, 그분들이 이야기할 때 그분들이 이야기할 때 확실히 케이엠에서 지어준 저희 주택은 팔십 점을 주면 안 돼요.
많이 오셨죠? 네네.
이건 백 점을 줘야 돼요.
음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아드님도요?
네.
예.
근데 저희 집 고생하셨고, 하여튼 뭐 저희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사장님.
아니요. 제가 대표님 만나서 케이엠그룹 이 대표님 만나서 이렇게 집을 짓게 된 것도 저희한테는, 저한테 개인적으로 큰 행운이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큰 행운이었고, 제가 제 와이프나 제 아들한테 뭔가를 할 수 있도록 길, 어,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앞으로 더 부자 되시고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부자는 모르겠고 행복하게 살, 아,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지금도 부자니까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